안녕하십니까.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입니다. 자, 바이오 섹터들도 이제 슬슬 좀 빛이 열리기 시작하죠. 자, 금리 인상 시즌이 끝나가면서 예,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것들이 직접적인 투자들이 많은 예, 그런 종목들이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예. 자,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삼성 계열사 중에서는 조금 예, 부채가 있습니다. 물론 예, 상당히 적은 수준이지만 예. 자, 그리고 올해 이제 영업이익 일조 클럽 가능성에 대해서 좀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삼 분기도 이미 예, 생각한 것보다 상당히 잘 나왔죠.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한 바가 있습니다. 자, 뭐 작년에 처음으로 매출도 삼조를 넘겼고 영업이익도 구천팔백억을 달성했는데 올해는 더 실적이 좀 좋아질 것으로 보여요. 예. 자, 그리고 이제 이제 견조한 성장성까지 전망된다, 이런 리포트들도 최근에 좀 나온 바가 있습니다. 목표가도 뭐 구십오만 원, 백만 원짜리가 많이 나오네요. 그거에 비해서는 지금 시장이 좀 잘 못 가고 있죠. 예, 오늘 좀 말씀드리면 삼성바이오로직스 월봉을 보시면 자, 이천이십일 년이 아무래도 탑라인이었잖아요. 근데 거기서 그렇게 밀려나질 않았어요. 반면에 셀트리온은 지금은 반등력이 좋은데 이천, 물론 이제 치료제 예, 때문에 오른 게 있기 때문이죠. 예, 코로나 때. 예. 자, 그거에 비하면 어때요? 삼십칠만 원에서 반토막 이상이 났다는 거죠. 예, 반토막이 아니라 삼분의 일 토막이죠. 예. 이렇게 좀 빠진 바가 있어요. 지금 그래서 합병권으로 급격히 올라오는 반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조금 둔탁한 흐름을 보이고는 있는 건 사실입니다. 예. 자, 일단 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는 뭐 누구 하나가 이렇게 좀 치면, 치고 나가면 따라가는 경향이 있죠. 예전에 화재바, 예, 십오 년, 십칠 년, 이천십칠 년에 한미약품이 좀 그런 역할을 했었죠. 예. 한미약품이 이천십오 년, 십칠 년 요때죠. 예. 진짜 부, 불꽃 랠리를 펼쳤죠. 그때 사실 셀트리온도 한미약품을 따라오지 못했어요. 예. 근데 마찬가지로 한미약품이 이렇게 되면서 다른 바이오 섹터들이 따라가진 못한, 이만큼은 못 가지만 그에 준하는 그런 슈팅을 줬던 건 사실입니다. 이것도 이제 수렴하고 있죠. 예. 자, 그런 의미에서 셀트리온 상승이 이제 복합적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예, 전체 바이오 섹터에 미친 영향이 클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뭐 움직이는 건 시간 문제죠. 예, 언제, 예, 어, 리턴, 그러니까 메이저들이 리턴하느냐, 그게 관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자, 슬슬 조짐은 보입니다. 기관 쪽은 입지를 슬슬 시작하고 있고, 자, 요새는 외국인이 커버리지 들어오면 크게 오르는 경향이 있어요. 예. 요새 자동차 섹터도 그랬죠.
예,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예, 재미없다가 여기서 갑자기 튀어나왔죠. 이때 외국인, 예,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스타트가 된 바가 있어요. 예. 자, 삼성바이오로직스도 그때가 좀 됐다라는 거. 예. 그리고 이제 여기서도 수렴하고 있죠. 단기에서도 이제 수렴점이기 때문에 거의 다, 예, 일단 어느 정도, 어, 폭발력을 가질 때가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번 흐름에서 칠십사만 오천 요 박스를 넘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번 흐름에서. 예, 높고 이제 장기 이평선들 먹어가는 흐름이 나올 겁니다. 자, 이거는 이제 한 다음 목표가는 한 팔십이만 원 정도 잡고요. 일 차 목표가는, 이 차 목표가는 저는 구십이만 원 일단 제시를 하겠습니다. 뭐 시장의 리포트들은 뭐 구십오, 백 뭐 이렇게 좀 나와 있는데, 예, 그 정도면, 예, 좀 합리적인 그런 목표가가 아닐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셀트리온은 이제, 어, 조금 순풍의 돛을 단 느낌? 뭐 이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죠. 주식 매수 청구권이 상당히 적게 나왔죠. 그래서 합병에 이제 좀, 어, 순항을 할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이제 내년엔 이제 여름쯤에는 셀트리온 제약도 이제 합병을 할 것 같은데, 자, 제가 연내에 그런 말씀드렸죠. 십팔만 원, 십구만 원, 예, 말씀드렸는데 어쩌면 예, 비슷하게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셀트리온이 많이 내려온 건 마-, 지금 탄력은 좋은 건 많이 내려왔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자, 일단 십칠만 원이 지금 저항 라인이에요. 딱 저항 라인인데 여기를 뭐 한 번에 통과 못할 건 또 없습니다. 예, 왜냐면 위에 그렇게 막 악성 리포, 리, 아, 악성 매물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잔가지 저항들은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이전 고가 라인을 이번 주에 비슷하게만 올려놔도, 예, 셀트리온은 굉장한 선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자, 주의 종목 든 거는 뭐 스팸 과다 그것 때문에 그렇고요. 많이 올라왔다는 얘기야, 그거는. 그러니까 스팸이, 스팸 문자가 많이 오겠죠. 예. 자, 이번 주 십칠만 원 안착 작업, 예, 그러니까 지지선으로 바꾸는 작업 해주고 십팔만 원 부근까지 한번 올려주면 좋은 흐름이 나올 것 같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번 주에 칠십사만 오천 원을 좀 넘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가면은 이제 추세를 바꾸고 좀 크게 갈 가능성도 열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